땅의 것들에 눈을 둡니다. 땅의 것들. 그런 사람은 어리석은 자예요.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요? 영원한 것들. 영원한 것들에 눈을 두는 사람이에요. 자꾸 이 땅을 바꾸려는 사람, 세상을 바꾸려는 사람, 국가를 변화를 시키려는 사람, 그건 우리의 임무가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뜯어 고쳐가지고 잘 사는 세상을 만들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. 이 세상은 악합니다. 하나님께서 단정하셨어요. 다만 우리가 여기 좀 더 고요하게 또 조용하게 하나님 잘 섬길 수 있기 위해서 그런 악한 자가 통치하는 것을 주님 막아달라고, 또 잘 통치가 돼서 우리에게 자유가, 신앙의 자유가 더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. 그건 하나님께서 기도하라 그랬죠. 근데 그 이상으로 정치를 참여하라, 뭐 광화문에 나가라, 이런 얘기를 하나님께서 하신 적이 없어요. 우리는 그 땅을 변화시키는데 또 땅의 일들에 집중하는.